힘을 다 풀고 서 있을 때 발이 바깥쪽으로 나가 있었는데 지금 보면은 거의 제자리로 돌아와 있죠. 안녕하세요. 오퓨필라테스 원장 도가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된 지 벌써 사 개월이나 지났어요. 이제 무더운 여름이 시작될 거고 쪼리를 신어야 할 계절이 왔습니다. 혹시 발에 무지외반 있는 분들이 계신가요? 무지외반이 있는 분들이 참 고민이 많을 텐데요. 오늘 제가 무지외반을 확인하는 방법, 왜 무지외반이 생기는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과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무지외반을 확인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발 뒤꿈치를 붙이고 그리고 발끝도 붙여서 한번 서볼 거예요. 그러면은 발을 봤을 때 뒤꿈치에서부터 일직선으로 쭉 선을 그었을 때 제 발은 지금 오른쪽은 살짝 바깥으로 한 십 도 정도 나가 있는데 왼쪽 발은 십 도보다 좀 더 많이 나가 있죠. 눈으로 봤을 때 이십 도 이상이면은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유한다고 하기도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발의 위치만 보는 게 아니라 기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도 함께 체크해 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발을 일부러 안으로 이렇게 모아 볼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발을 안으로 모으면 오른발 안쪽으로 모이죠? 왼발도 모여요. 이렇게 기능적으로 쓸 수 있으면은 굳이 수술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운동으로 충분히 다시 되돌릴 수 있고요. 만약에 힘을 줬는데도 이렇게 잘 돌아오지 않는다, 그런 분들은 이 운동을 통해서 발을 좀 더 유연하게 만들어 주시면 점점 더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발을 엄지발가락을 또 들어보시는 거예요. 발을 모으는 것까지 되는지 체크해 보시고 또 거기에서 엄지발가락을 위로 들었을 때 위로 반짝 이렇게 될 수 있는지. 일단은 발 자체를 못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잘 못하겠으면 발가락 전체를 들고 나머지 발가락을 내려보시는 거. 요것도 되는지 체크. 반대쪽도 해볼게요. 반짝 들었을 때 어, 바깥으로 바, 나가죠. 요거는 이제 무지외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특징이에요. 이따가 달라지는 것도 같이 체크해 볼게요. 그래서 제가 왼발을 위주로 스트레칭이랑 마사지랑 운동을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발가락을 마사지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엄지발가락을 가장 못 쓸 거기 때문에 엄지발톱의 가-, 바로 아래를 꾹꾹 손으로 한번 눌러줘 보세요. 손가락이 좀 아프신 분들은 볼펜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동그란 볼펜으로 이렇게 위에서 왔다 갔다 꾹꾹 누르면서 생각보다 좀 많이 아프실 거예요. 볼펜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 그 바깥쪽 면에 있는 관절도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발가락을 움직일 때 신경이 끊어져 있으면 움직임이 더 둔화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줬을 때 신경을 깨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도 여기 사이사이에 다 있기 때문에 꾹꾹 눌러주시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엄지발가락을 더 잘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지외반이 양쪽이 다 있으신 분들은 양쪽 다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볼펜으로 하시면 여기를 눌러놓고 꾹 반대쪽까지 왔다 갔다 한 다섯 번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왔다 갔다. 둘, 셋, 넷. 양쪽을 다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꾹 누르면 양손으로 다 누르면서. 그리고 나머지 발가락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뒤로 갈수록 조그맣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 무지외반이 생기면은 이 발볼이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이사이도 꾹꾹 눌러주시면 되세요. 손가락으로 하는 것도 좋은데 엄지가 또 아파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도구를 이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 발가락 사이사이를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발등을 다 하셨으면은 발바닥 안쪽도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발 안쪽으로 들어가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무지를 외전하는 근육은 무지 외전근이라고 우리 옆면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옆면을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은 아까 발가락을 모으지 못했던 분들 어, 여기를 눌러주면 다시 외전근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도 이렇게 볼펜이나 저 쿠팡에서 <laughs> 샀는데요. 사천 얼마밖에 안 해요. 생각보다 싸고, 그래서 여기 손가락이 아프면 이렇게 옆면을 이 날을 가지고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집에서 티비 보실 때나 뭐 유튜브 볼 때나 이렇게 자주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누르기만 하고 끝나면 안 되고 제가 뒤에 알려드리는 운동과 스트레칭을 함께 꼭 해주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발가락을 이제 보통 힐 신는 분들이 무지외반이 더 많이 걸려요. 그래서 발가락을 못 누르기도 하고 발가락을 굴곡도 잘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누르듯이 꾹 굴곡하는 단무지 굴근이 있는데요. 여기는 발가락 아래쪽 발볼을 지나서 여기를 눌러주셔야 돼요. 자, 발, 엄지발가락, 발볼 아래쪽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안쪽까지, 뒤꿈치 위쪽까지 붙어 있어요. 여기까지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힘들다 그러면은 이렇게 도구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굴곡하는 엄지를 이렇게 굴곡하는 힘이 좀 생길 거고요. 그리고 무지외반은 얘가 안쪽으로 돌아가면서 요 안쪽에 있는 발의 내재근이 또 꽉 뭉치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쪽도 다 눌러주셔야 되세요. 자, 손가락이 아프다 그러면은 얘로 안쪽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누르는 게 좀 불편해요. 그러면은 약간 이런 마사지 볼 같은 거 있어요. 꼭 뾰족하지 않아도 되고요. 마사지 볼을 준비하셔서 제가 조금 일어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꿈치는 딱 고정을 해놓고요. 발 볼에다가 이제 두시고 그대로 꾹 하중을 실어서 발끝을 안으로 바깥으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어, 내가 손을 꼭 사용해서 누르지 않아도 무게로 눌리기 때문에 좀 더 쉽게 마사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지외반 심하신 분들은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 어, 골간근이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엄청나게 아프실 거예요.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면서 가장 아픈 곳에서 멈춰서 호흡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발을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마사지는 끝났고요. 셀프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발목을 구십 도로 꺾어주시고요. 그리고 발가락도 구십 도로 꺾어줄 거예요. 그리고 발가락을 바깥쪽으로 열어주실 거고요. 발톱이 내 얼굴 쪽으로 보이도록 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 초 동안 유지를 할 거예요. 그리고 뒤꿈치가 풀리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호흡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숨 마시고, 무지외반이 없으신 분들은 아무 느낌이 없고, 무지외반이 있는 분들은 엄청 시원하다 또는 되게 땡기는 느낌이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예요. 풀었다가 다시 발목 구십 도, 발가락 구십 도, 바깥으로 외전, 그리고 내회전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풀리지 않게 뒤꿈치 잡아주시면 더 좋고요. 유지.
그리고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마사지, 스트레칭이 끝났고요. 이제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 운동할 때 좀 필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말랑말랑한 스펀지 공이 있거든요. 혹시 없으신 분들은 수건을 준비를 해주셔도 됩니다. 요거는 탄성이 있기 때문에 발가락을 계속 힘을 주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탄성이 있으면 가장 좋기는 합니다. 이것도 쿠팡에서 <laughs> 샀어요. 그래서 혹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오퓨로 오시면 공짜로 하나 <laughs> 드리겠습니다. 많이 오세요. <laughs> 실제로 회원님들한테 많이 나눠드리고도 있어요. 우선은 제가 일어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공이 없다면은 수건을 돌돌 말아서 준비를 해주시고, 저는 이제 왼발을 먼저 해볼게요. 발을 발볼에다가 딱 올려주시고 엄지발가락을 꾹 눌러줄 거예요. 엄지발가락을 꾹 눌러주시고 다시 엄지발가락 꾹. 보통 무지외반 있는 분들은 엄지발가락을 바깥으로 열고 누르는 힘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 먼저 연습을 해주시고, 아마 힐을 신거나 하시는 분들이 무지외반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엄지발가락뿐만 아니라 나머지 애들도 다 못 쓸 거예요. 엄지발가락 먼저 누르고 나머지 애들도 쥐지 마세요. 쥐는 건 다른 근육이에요. 터치. 다시 엄지발가락 누르고 터치까지만 요렇게. 그리고 제가 준비했던 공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발 아래쪽에 놓으시고 그대로 엄지발가락 꾹, 다시 엄지발가락 꾹, 다시 엄지발가락 꾹 하고 나머지 애들은 그냥 올려두시면 돼요. 우리 발에서 네 가지 아치가 있는데 그 중에 위쪽에 있는 가로 아치를 살려주기 때문에 발의 중심도 더 잘 잡을 수 있고 실제로 발가락을 더 잘 쓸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그래서 여러모로 좀 좋아서 저는 이 공을 수업 때도 많이 쓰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 오퓨로 오세요. <laughs> 이렇게 꾹 해서 이렇게 서 있는 상태로 그대로 한 발 서기도 한번 해보실 거예요. 가능하시면 손도 중심을 잡으면서 아까 단지굴근 눌렀었죠? 단지굴근도 계속 쓰게 되고요. 중심 잡을 수 있는 엉덩이 힘이랑 허벅지 안쪽 종아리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대로 가능하신 분들은 뒤로 상체를 숙여서 다리를 뻗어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한 발 서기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냥 다리를 떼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뒤로 뻗어서 뒤로 갔다가 발목 굴곡, 앞으로 걸을 때처럼 heel up을 하시고 왼발을 눌러주시고 요것만 반복을 해주셔도 충분히 운동이 됩니다. 엄청 쉬워 보이지만 무지외반인 분들은 엄청 어려우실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바로 이 상태로 스쿼트도 한번 해볼 거예요. 저는 왼발에 이제 무지외반이 있기 때문에 왼발 안쪽에만 끼우고 반대발은 십일자로 놓을 거예요. 그리고 발가락은 발목의 중간에서 발가락 이 지, 두 번째 발가락과 삼 지, 세 번째 발가락이 중간에 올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주시고, 약간 어색할 거예요. 특히 무지외반 있는 분들 약간 팔자로 많이 걸으시고 발이 바깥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발을 안쪽으로 놓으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색하실 거예요. 그리고 무릎이 발끝이 모이니까 무릎이 자꾸 모이려고 할 건데 무릎은 일자로 두시고 스쿼트를 사십오 도 정도만 앉았다가 그대로 발, 엄지발가락 누르고 뒤꿈치도 누르고 일어나시면 돼요. 십일자로 스쿼트 그대로 일어나 주시고, 이때 자꾸 발이 뜨려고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무지외반 있는 분들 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오다리처럼 되거나 아니면 다리가 무너지거나. 그래서 엄지발가락을 꼭 눌러주신 상태로 그대로 정렬을 맞춰서 골반 아래 무릎, 무릎 아래 발목, 발목 앞쪽에 이, 삼지가 앞에 있는 게 중요합니다. 많이 안 앉으셔도 돼요. 지금은 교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일어나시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대로 일어나시고. 자, 이제 이거를 누워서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누워서 브릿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누워있기 때문에 하중이 실리지 않아서 더 발가락에 힘을 많이 실어야 돼요. 그래서 엄지발가락을 꾹 누르려고 하면 벌써 종아리랑 햄스트링 쪽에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을 할 거고요. 그 상태에서 양손은 내려놓고 엉덩이만 쭉 들어 올려줍니다. 엉덩이 들 때 뒤꿈치가 뜨거나 엄지가 뜨지 않도록 꽉 눌러주시고 다시 내려가고 그래서 발가락을 안 쓰시는 분들은 엉덩이가 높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움직일 때 발과 몸통을 같이 쓰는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발과 몸통을 같이 쓸 수 있도록 발을 누르면서 엉덩이를 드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이때 발이 자꾸 돌아가거나 뜨지 않도록 엄지발가락을 꾹 눌러주시고 연결해서 햄스트링과 엉덩이까지 힘이 잘 들어가는지 체크를 해주세요. 내렸다가 평소에 브릿지를 할 때 엉덩이나 햄스트링에 힘이 들어오지 않았던 분들은 엄청 힘이 잘 들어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내리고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횟수는 열 번, 총 삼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동작으로는 스트레칭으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 거예요. 어, 집에 폼 롤러가 있으시면 폼 롤러를 준비하시고 없으시면 벽만 있으면 되세요. 음, 그래서 뭐 회사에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집에서도 할 수 있고 그런 간단하고 쉬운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앞쪽에 저는 폼 롤러를 준비를 했고요. 저는 왼발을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른발을 앞쪽으로 가고요. 왼발은 뒤로 성큼 가주세요. 이 상태에서 우리 왼쪽에 있는 종아리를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요. 오른 다리를 구부리면서 앞쪽으로 가면 저절로 왼쪽 다리에서 스트레치가 될 거고, 보폭이 너무 좁으면 무릎이 앞으로 나갈 때 여기에 하중이 실릴 수 있기 때문에, 허벅지에 하중이 실릴 수 있기 때문에 보폭은 조금 넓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심 잡기 위해서 앞에 있는 폼 롤러를 잡아주시고 그대로 앞쪽으로 스트레치를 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발이 이렇게 뒤꿈치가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또 엄지발가락의 힘이 없어져요. 엄지발가락보다 또 발볼의 힘이 실리기 때문에 무지외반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우리 발을 뒤꿈치가 일자로, 발 뒤꿈치가 중간에 올 수 있도록 하고 스트레치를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호흡하시면서 삼십 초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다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해볼게요. 발이 제자리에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앞에 있는 발도 가능하시면 이지, 삼지가 중간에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대로 앞쪽으로 가줍니다. 벽이 있다면 벽을 이렇게 밀고 계시면 되세요. 호흡해 주시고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주시면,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뒤꿈치가 자꾸 이렇게 뜨면 스트레치가 제대로 되지 않겠죠? 뒤꿈치를 꾹 눌러주시고 골반은 앞쪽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제 아까 제가 왼발이 바깥으로 돌아가 있어서 왼발을 위주로 운동을 해봤는데요. 자, 이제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볼게요. 아까 우리 제가 발을 힘을 다 풀고 서 있을 때 발이 바깥쪽으로 나가 있었는데 지금 보면은 거의 제자리로 돌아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발을 한번 모아 볼게요. 모을 게 크게 없지만 이렇게 어? 왼발만 모으면 되네. 자, 이제 서로 붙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한번 발가락도 한번 들어볼게요. 위로. 어, 바깥으로 덜 나간다. 그쵸? 어, 아까는 들면 무조건 바깥으로 계속 나갔었는데 이렇게 위로 들리죠? 그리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다 들고 나머지 내리고, 다 들고 나머지 내리고, 어, 요렇게. 자, 그럼 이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발이 다 안쪽으로 좀 더 돌아왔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한번 마사지 그리고 스트레칭, 운동을 함께 했을 때 이렇게 효과가 좀 잘 나오실 거예요. 저희 회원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무지외반이 있는데 수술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수술 방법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보통 대부분 발가락이 바깥으로 나가는데 그 안쪽에 튀어나온 뼈를 깎는 수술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깎아버리면은 결국은 어떻게 되냐? 그 부딪히는 게 아픈 거는 좀 사라질 수 있겠지만 결국은 발의 기능을 아예 못하게 하기 때문에 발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발가락을 이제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발을 잘 눌러주는 힘은 결국은 우리가 경추, 목이랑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목에 대한 문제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보다는 저는 회원님들한테 최대한 이렇게 보존적인 운동하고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해보시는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교정되는 분들이 굉장히 사례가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아셨으면 해서 이렇게 제 노하우를 풀어드려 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도 어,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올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